그게 무슨 사과냐고 그게. 그, 이, 그, 그 일본 놈들이 그 말을 잘못 써놔가지고 지금 우리 정부도 그 말을 쓴다니까. 유감을 표, 표명했다고. 그러니까 이건 사실은 잘못된 말인 거예요. 이게, 이 유감이라고 하는 말은 그건 그 정말 이, 더군다나 한자 문화권에 속한 놈들이 그렇게 엉터리 문자를 쓸 수가 없어요. 그리고 그걸 또 엉터리로 해석하고. 그러니까 이게 이 무감이야지. <laughs> 무감이야지 사실은. <laughs> 나 원망이 없어요. 말하자면 원한이 없어요. 유감이 없어요. 그 무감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. 이, 이게 이, 그, 이게 이 그 양 백성들이 자기들이 살고 또 자기 어버이를 보내는 데 있어서 아무런 한이 남게 그 안, 안 된다. 한이 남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. 양생상사의 무감이 산일을 기르고 돌아가신 일을 초상 치르는 거에 그 한이 맺히질 않게 되면 이것이 왕도의 시작이에요. 왕도 정치의 그 첫 출발점이야. 스타팅 포인트. 그 첫 출발점. 그러니까 이, 이게 바로 이, 이, 즉 뭐예요? 이 그, 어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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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어, 많이 말하는 유산. 뭐 생산되는 게 있어야 돼. 이게 이 그게 이 있어야만 백성들이 살아가는 거예요. 이 그 몇몇 사람들 이렇게 저런 생산이 없어도 살아가는, 저 같은 경우는 아주 별종인 거고. 그러니까 이 맹자님도 그런 얘기 그 하시거든요. 보통 이 일반 백성들의 경우에는 이게 생산이 있어야만 살아나간다. 그래야 그 다음에 뭐 예절도 따지고 뭐도 따지고 그러는 거지. 우선 사람이 살아갈 수 없으면 그거, 그거 예절이 뭐니 얘기해봐야 소용없는 거예요. 그, 이, 여기서 이 그렇게 유학하는 그 이렇게 말하는 그런 그 원조격에 해당되는 공자님, 맹자님인데, 맹자님도 기본은 뭐라고 말하는 거냐? 먹고 살아야 된다는 거야. 기본은. 기본은 뭐든지 백성이 먹고 사는 게 이게 가장 기본이다. 그 다음에 뭐 이, 이 어떤 것을 하는 것이지, 이, 이걸 지금 여기서 이 말씀하신 거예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말인 거예요. 지금 당신 나라의 백성들이 제대로 못 먹고 삽니다. 그 얘기를 한 거예요, 지금. 그러니까 당신 나라의 백성이 더 늘질 않아요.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이제 좀 더 그러면서 자, 그렇게 이 상대가 지금 미워할 말만 골라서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, 맹자님이. 자, 이렇게 이제 그거로만 그치면 안 되죠. 대안을 얘기해 줘야 돼. 자, 구체적인 대안을 이제 말씀하시는 겁니다. 그 다음. 자, 또 같이 읽어보죠. 호무지태계. 이게 그, 제가 이게 그 이렇게 도량형을 찾아봤는데, 그 알 수가 없더라고요. 이게 그, 이, 그, 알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저도 그냥 그 모르는 대로 말씀을 드릴게요. 이게 옛날부터 선생님들이 수업하면 이 도량형을 얘기하시는데 이게 그 잘 들어오질 않더라고요. 그, 그 우리가 이제 이걸 도량형이라고 얘기해요. 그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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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돌아온 것은 자예요, 자. 치수를 재는 거. 치수. 치수를 재는 그거고. 이 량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한 말, 두 말 하는 그런, 예, 그 량을 헤아리는 거고, 무게.
양.
이건 그 웨이트. 이건 length. 그 length, weight. 그 다음에 형이라는 건 저울이에요, 저울. 저울. 근쓰다는 거. 음. 그래서 이, 이게, 이, 그, 이게 저울 추, 그거든요. 그래서 도량형이라고 하는 그, 그건데, 지금 이 그 이랑이라고 하는 것은 이 그, 이 한 무가요, 단순히 이 그런 게 아니에요. 이게 일정한 면적을 갖다가 일보라고 하고 한 걸음이라고 하고, 한 걸음 하면 요게 한 걸음이잖아요. 이게 아니에요. 이때 말하는 이, 이 밭의 한 걸음은 말하자면 요 책상 크기만 하다고 할까? 아니면 두 개의 크기만 한 게, 요게 한 걸음이야. 근데 요런 게 백 개가
요구나.
한 이랑이야. 그러니까 요, 요즘으로 보면 그렇게 그 한 다섯 마지기나 뭐 세 마지기 있는 게 쫙 그렇게 이, 이 트랙터가 가잖아요. 그러면 막 이만한 거로 해가지고 이렇게 쫙 가잖아요. 그럼 그게 말하자면 일무야. <laughs> 그게 그 하나 딱 한 개. 그 그렇게 바라보면 돼요. 그 이게 좀 정확히는 모르겠어요. 그 자, 오무지택에 다섯 이랑의 지배라고 해석하면 안 돼요. 이때 택은 대지예요. 집이 속해 있는 대지를 말해요. 저도 과거에는 그냥 오무, 오무지택을 그냥, 그냥 뭐 예전 어른들처럼 아, 다섯 이랑 되는 집에 뭐 이렇게 해서 했거든요. 아니에요. 다섯 이랑 되는 대지에 수지 이상 뽕나무를 수, 나무 숫자지만 이때 동사예요. 심어줘요. 그렇게 하면 오십 자, 오십 대 나이 오십 대가 되면 가히 의백이요. 그 오십 대가 된 사람이 가히 뭐뭐 할 수 있냐면 can 의백의 그, 그 드레싱 실크, 그 비단 옷을 입을 수가 있어요.
옷을
이, 이, 그, 그것을 이, 이, 그, 어, 예, 예, 지금 이제 그, 그, 그 웨어 실크죠. 그런 이제 그렇게 입을 수가 있어요. 왜 그러냐면 여기서 왜 오십을 굳이 얘기하냐면 나이 오십이 되면 그때부터 몸이 추워지기 시작해요. 그 젊은이와 달리. 그래서 오십, 대에 차, 차, 최소한 오십 대부터는 고기를, 아니, 그 저기 뭐, 좀 이 따뜻한 옷을 좀 입어줘야 된다. 이제 그 말이고.
오십 년 됐다 소리가 아닌가요?
예?
오십 년 후에 비단 옷을 뽕 나무로
아니지. 아이고, 그러면 그게 지금 그 당장 지금 하루하루가 백성들은 하루하루가 이게 정말 어려운 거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오십 년 후는 선생님이 너무 아, 말하자면 굉장히 자유로운 발상을 하십니다. 아, 훌륭한 학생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그러나 이거는 오십 년 후는 아닙니다. 지금 우리 에스에프를 읽는 게 아닙니다. 그, 어, 개론 구체지 축이 닭개자 치킨, 돈 피그, 구, 덕, 채, 그 big pig, 큰 돼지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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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돈은 저 작은 돼지라고 하는데, 근데 그, 그, 그렇게 굳이 할 필요 없이 하여튼 개, 닭, 개돼지 뭐 이런 말이에요. 좀. 말하는 그런 축, 가축, 가축을 무실기시면 그 때를 놓침이 없으면, 놓치지 않으면, 그러니까 가축도 기를 때 길러야 되는데 이게 대개 보면 못 그러거든. 이게 전근대사에. 그러면 개들 굶어 죽이거나 막 이러거든요. 이제 그, 그런 식이 되니까 이, 이렇게 되면 칠십 자가 가히 식육이에요. 나이 칠십 대 된 사람들이 식육, 고기를 먹을 수 있게 돼. 고기를 먹게 돼. 이게 나이 칠십이 되면 고기를 먹지 않으면 몸이 지탱을 못한다고 그래요. 그래서 나이 칠십 된 사람들은 고기를 지속적으로 공급해 줘야 된다는 거예요. 이 고기를. 그래서 이 지금 여기서 나이 오십, 칠십은 괜히 말한 게 아니에요. 나이 오십은 추위를 못 견디는 나이가 되는 거고, 나이 칠십이 되면 고기를 먹어줘야만 에너지를 그, 그나마 쓸 수가 있는 거예요. 근데 그 얘기예요. 백무지 전에 또 백일항이 되는 밭에 물탈 기실하야, 그 농사지을 때를 물탈 빼앗지를 않아야 수구지가 몇 가구의 그 몇 식구죠. 여기 구라는 건 입구자, 입이 있는 숫자, 그게 식구요. 그게 그, 그, 그 몇 식구의 그 패밀리, 그 집이 한 집안이 가히 무기요. 뭐뭐 할 수 있냐면 무기, 굶주리지 않을 수 있어. Don't hungry. 그 굶주리지 않게 돼. 그리고 그